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 주셔서 호흡하며 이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생명을 연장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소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에게 남은 날이 얼마이든 오늘이 마지막이든 그렇지 않든 최선을 다해 살 수 있는 마음 주시고 포기하지 않는 영성을 주시고 은혜 가운데 이 하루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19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님이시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또 입혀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12장입니다. 먼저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12장 예루살렘의 구원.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에 에워쌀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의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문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중간에 말씀 묵상 이렇게 통독하는 가운데 잠깐 영상이 끊어진 것은 성도님이 잠깐 오셨다가 가셔가지고 잠깐 끊고 이어서 한 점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스가랴 12장부터 14장까지는 이제 오실 메시아에 관련된 메시지, 그것들이 이제 집중돼서 나옵니다. 2절에 보세요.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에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주변 열강들을 활용하셨고 그들을 통해서 죄에 대한 경고 또 심판을 행하셨죠. 그 주변 나라들이 자기네가 강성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역사의 이면에서 개입하셨음을 알 수 있죠. 예루살렘을 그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다. 예루살렘을 매력적인, 저는 술을 안 마셔서 모르겠지만 먹고 싶은, 마시고 싶은 그런 매력적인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하셔서 열강의 나라들이 꼬여들었다는 겁니다. 마치 그 모기, 파리 이런 것들을 박멸하는 기계들 보면 그들이 좋아하는 냄새, 또 빛깔, 향기 이런 게 나게 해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막 빨려 들어가게 하잖아요. 예루살렘이 그런 곳이었다는 것이죠. 열강의 수많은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불러들이셔서 뭐 하셨습니까? 3절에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이게 사실은 요한계시록의 장면과 막 겹칩니다. 스가랴의 환상도 그렇고 요한계시록의 굉장히 많은 컨셉이 스가랴에서 왔어요. 므깃도 전투, 우리가 아는 말로는 아마게돈 전투. 그게 요한계시록 19장인가요? 18장에 보면 마지막 전투, 최후 전투로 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 아마게돈이 열리는 장소가 원어로 보면 므깃도라는 지명이에요. 므깃도, 이스라엘에 있는 그 평야지대입니다. 전통적으로, 역사적으로 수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할 때 밟고 지나갔던 땅, 거기가 므깃도거든요. 그곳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차지하기 위해서 와서 이스라엘을 먹을 건데 결국은 그 예루살렘을 차지하기 위해 싸운 모든 나라들이 크게 상하게 될 것이다. 그게 무거운 돌이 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에 대해서만 하나님 모든 경고하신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을 그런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도구로 삼으셔서 열방의 민족들을 심판하시고 죄를 해결하시는 그런 일들을 끊임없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 개인적인 죄와 허물에 심판하시겠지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이 우리가 만나는 세상 가운데 영향을 끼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들이 대부분 세상적인 어떤 권력이나 힘을 가진 사람들 때문일 텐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그들을 통해서 심판받을 때도 있지만 결국 우리를 심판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크게 상하게 하실 것이다. 그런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되게 특별하죠. 그 예루살렘이라는 땅이 되게 특별하죠. 지금도 그렇죠. 하마스하고 이스라엘의 전투를 계속 벌이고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강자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해석하기에 따라서 이스라엘이 고립되어져 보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특별한 나라예요. 지금도 이 역사가 이어지고 있다는 게 참 놀랍죠. 말씀은 참 놀랍습니다. 오늘 말씀에 처음 쭉 보시다 보면 10절 이후에 애통이라는 단어가 반복돼요. 그리고 11절에 보면 그날이라는 말도 반복돼요. 14장까지, 12장부터 14장까지 그날이라는 단어가 19번이 나옵니다. 그날, on that day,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이런 일들이 있을 건데 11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전쟁으로 인한 애통을 상징하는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더불어서 있었던 큰 애통, 뭡니까? 아기 예수 탄생하시던 기점으로 그 베들레헴 지역의 2살 미만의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는 헤롯 대왕의 대학살, 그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변함없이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이루어져 갈 겁니다. 말씀의 권위를 믿는 사람, 이 말씀 앞에 오늘도 겸손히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행하시는 모든 것들이 때로는 아픔이 되고 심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 모든 일을 행하는 우리의 대적자들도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고 상하게 하실 것이다. 믿으시길 바라요. 우리가 비록 넘어졌을지라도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우리에게 징계하시는 게 아니라 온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정결하게 하시기 위하여 심판하신다 믿으시고 지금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을 좀 묵묵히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견디면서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성화되고 성숙해야 될 부분들을 훈련하면서 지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듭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지침을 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수천 년 전에도 이루어졌듯이 오늘도 변함없이 이루어지는 능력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주님 오늘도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